나 엠비티아이 모르는데?
원래 옛날 사람은
그럼 혈액형 적으시면 됩니다.
혈액형. 그래?
아 이거 그리고 나 몰랐는데 그 찍을 때는 이 형들 일영 형이랑 경민이 이거 다 티엠아이 틀린 것도 왜 이렇게 웃겨? 최근 나의 엠비티아이는 이러면서 막.
최근 나의
너도 왜 나왔어?
저 호스트. 형 때문에 나왔어요. 내가 형 때문에 또 뵙습니다. 새로 합류하게 된 형들 이제 그리고 기존에 있었던 우리 친구들이랑 이제 이 교시 촬영을 하러 왔습니다. 또 네. 이제 잘 마치고 돌아온. 네.
잘 마치고 못 돌아오고 좀 다치고 와가지고 어쨌든 잘 복귀해서 시즌 때 좋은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혹시 어제 올라온 거 혹시 보셨나요? 형 안 봤죠?
못 봤지.
못 본 거예요? 안 본 거예요?
집에 가면 기절한다니까?
봤어. 그 저 정현이가 하드캐리한 거.
혹시 세이커스 티비 구독은 하셨어요?
어, 구독은 했지.
그리고 세바라기 여러분, 우리 진수 형이 또 팬분들한테 잘 보이겠다고 오늘 또 머리까지 예쁘게 자르고 와가지고.
야, 원래 예정되어 있었던 거야.
제가 다니는 미용실 소개시켜줘가지고. 그리고 형 얘기하면서 형은 우리 야구장 가면서 홍석이랑 통화했잖아요, 우리.
아, 봤어.
그때 <laughs> 그거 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실 거라고요.
어. 그거랑 그 뭐였지? 핵폭탄?
망나니?
아, 망나니. 망나니.
망나니는 솔직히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망나니, 어, 나도 누군지 모르겠던데?
망나니가 누구예요? 나는 아닌 것 같고. 뭔 소리야?
설마 나 말하는 건 아닐 거 아니야?
<laughs> 안 봐가지고.
아니, 나는 근데 그거, 그거 보니까 진성이 떠오르.
못 봤다니까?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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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짧게 보여드릴게요.
살짝.
제가.
야, 다음 주에도 그 망나니 하나 있는데 케어 잘해라.
예, 제가
다음 주에 누구? 아.
야, 이러면 안 하지.
아, 모르겠어요. 저 지금 성현이 형인지 형인지 잘 모르겠는데.
뭐? 아니, 진수 형이죠. <laughs> 어떻게 내가
아니, 또 친하니까 형이.
투표, 투표해,
내가
그러니까 네, 망나니 투표.
내가 보기에는 일령이 옛날을 생각하는데 내가 내가 모비스에 사 년 있으면서 유작 감독님 만나고 나서 완전히 완전 싹 다 바뀌었지.
아, 옛날 최진수. 진수 형 몇, 제가 지금 삼 주째 겪어보고 있는데 네, 굉장히 좋습니다. 네. <laughs>
한마디로 표현하면 내 성격?
망나니 적으시면 될 거예요.
아, 이것들이 두경민한테 얼마나 이거 왜 이러지 진짜?
근데 나는 그 뭐 T는 확실해.
어, 맞아요.
어, T, T 하나만 쓸게.
그건 저도 알 것 같아요.
어, T triple T.
E N E N T P.
아, 이엔티피도 나왔다가 뭐 별의별 게 다 나온다. 이거 갑자기 오늘 F가 뜬 거야.
형, 그게 바로 망.
아. 아.
<laughs> 터가 좀 안 좋네 여기. <laughs> 터가 아니,
야, 자리를 잘못
전화 찬스 해보라니까 이따가.
아니 약간
이게 만약 일령이 이렇게 시작을 안 했잖아? 이렇게 안 될 수도 있었어.
오.
질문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거 상혁이한테 제출하면 돼요?
아니 아니 너희 너희가 이거. 야, 뭐 나한테 일을 다 시키려고 그래.
숙제 해놨어.
야, 기상아.
아, 약간 진행 진행이 약간 그런데.
정직하게 썼는데.
다 했어? 네.
<laughs> 저 재미없으니까 저.
막내 이 자리는 좀 약간 또 조용한 자리.
네, 땄어요. 네, 다들 아시, 아시겠지만 이유 기상이고 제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로 매우 네, 조용하고 그냥 재미없는 네, 그런 성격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한마디로 표현하는 제 성격은 네, 정직입니다. 정직.
기상이 쉽지 않네.
아, 오디오가 많이 비.
야, 이제 다큐멘터리 찍냐?
<laughs> 형 그 있잖아, 그 모비스
아,
어, 그 약간
다큐멘터리. 나 안 봤어.
한 팔 분짜리인가 그런데 조동현 감독님 한 육 분 나오던데.
말, 말 못해.
<laughs> 써도 돼. 딴 건데 뭐 어때, 그냥 써.
써.
나왔는데 조동현 감독님만 나와. 아니 근데 깜짝 우리 감독님 줄 알았어 갑자기. <laughs> 깜짝 놀랐어.
티엠아이는 제가 일본에서 초콜릿을 사왔는데 진수 형이 이거밖에 안 사왔냐고 저한테 조금
<laughs> 웃자고 한 걸 죽자고 받아들이는 거야?
야, 아니 나는 기상이가 진수 형 얘기 썼다 그래서 요건 줄 알고 <laughs> 요건 줄 알았는데.
야, 나 이건 줄 알았어. 나도 진짜 이거 몇, 야, 나 이건 줄 알았어. 도망 안 한다 나.
진수 형 얘기도 있어요.
그래 해.
그리고 유튜브는 뭐 세이커스티비 보고요. <laughs> 막 좌우명 얘기하고 하면 진짜 너무 진지해지고 진짜 너무 진지해지고.
어, 손에 땀이. 아니 갑자기 이게 보는데 종이가 막 다다다다다 그러는 거야.
형이
그래서 나는 혹시 손에 땀 나나 하고 방금 만졌는데 손에 땀이.
아, 제 좌우명은 제가 하는 일을 네, 진심으로 사랑하자. 스스로한테 해주고 싶은 말은 좀 다치지 마라. 올 시즌 목표는 일단 모두 안 다치고 지난 시즌보다 조금 더 높이 갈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기상이 딱 기상이처럼 썼다. 기상 그리고 그 팬분들한테 한마디 해드려.
어우.
어깨 부상 너무 걱정하지 마시라고.
아, 그렇게 심한 게 아니라서 안정을 취하고 완벽해져서 돌아오겠습니다.
아니 아니 내가 다친 것도 아닌데 기상이 분명히 다친 기사가 나갔는데 저한테 상혁 선수 혹시 기상 선수 괜찮으세요?
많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한테 물어봐요 막.
아, 형이랑 형이랑 또 저랑 또 그게 있으니까.
아 그지 그지.
<laughs> 처음에 최진.
야, 별, 별명 잘 지었다. 좀만 더 요즘 시위만 할 것 같은데. <laughs> 아니 뭐 가면서 악수하고 다니더라. 아, 안녕하세요 뭐 이러고.
아 또 형이 치지 마요 또.
살짝 쳤다, 살짝.
한마디로 표현하는 내 성격은 개구쟁이? 길길이 형 때문에 그 카메라 이미 나, 많이 나가가지고 뉴 멤버들 중에 잘 맞을 것 같은 멤버와 합이 기대되는 멤버는 경민이 형이랑 성현이 형을 썼는데,
진수 형은 왜 뺐어?
괜찮아, 이제 앞으로 안 보면 돼.
옆에 있는데.
아니
아니, 아, 앞으로 안 보면 된다니까. 괜찮아. 아니.
처음에 저 다, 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누구를 찝어야 되지 않나 싶어가지고
알았어.
올 시즌 목표는 정규리그 출전하는 거를 일단 첫 번째 목표로 가지고 있습니다.
아 성현이 좋다. 성현이 형이 약간 입이 근질근질한데 지금 살짝 어색함 이슈로 인해서.
어, 아니 아니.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은 백팔십 초라고 있는데 그냥 밥 먹을 때 혼자 밥 먹을 때 좀 틀어놓는.
갈구지 못하겠어. 한쪽으로 땀 질질 흘리고 진지하게 막 이러고 있으니까. 아니 조금만 털면은 저 기상이 손에서 떨어질 것 같은데 뚝 떨어지고 승훈이는 너무 진지하게 계속 쓰고 있어가지고 무슨 말을 못하겠네.
물 떨어지면은?
네, 안녕하세요. 전성현입니다. 저의 엠비티아이는 제가 이걸 사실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는데 그냥 주변에서 좀 극 T라고, T가 좀 뭐 현실
T. 어.
좋게 하면 현실적인 거 아니면 공감 못하는 애들, 공감력 부족한 애들,
공감 능력이 부족한.
그런 뜻이 있었구나.
그냥 사회 부적응자. 그렇게 하면 돼.
<laughs> 근데 T만 네 개 적었어요.
근데 나 T 네 개 적었는데.
T만 네 개 적었어요.
근데 나 T 네 개 적었는데. 잠깐만, T 네 개가 네 개면은 햇보다 더 심한 거 아니야?
분보다? B, B O N?
아, 저기요. 어, 저기. 제 성격은 좀 불같기도 하고 시원한 좀 그런 성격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는데, 그 티엠아이, 최근 티엠아이는 어, 다이어트를 좀 하고 있고, 아까 감독님과 예, 통화?
뜬들이는 순간 끝나.
감독님이 걱정이 좀 많으실 것 같더라고요. <laughs> 제가 사실 지금 무릎이 살짝 안 좋아서 운동을 좀 쉬고 있는데 걱정이 좀 많이 되시나 봐요. 더 좋아져야 되는데. 그리고 유튜브는 정브로라고 혹시 아무, 아시는 분 있나? 뭐 물고기 막 곤충 이런 걸 좋아해가지고 그런 거 보고 있고, 요즘에 좀 못 먹으니까 예, 먹방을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생의,
아, 요즘 맨날 샐, 샐러드만 먹어가지고 안쓰러워 죽겠어요.
인생의 좌우명은 내가 최고다. 왜냐면 저는 코트장에서는 그렇게 생각하고 좀 경기를 뛰는 편이어서.
기상아 보고 배워라.
네.
그리고 멤버 중 나랑 잘 맞을 것 같은 멤버는 저번에 보니까 다 국내를 뽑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제 타팀이었을 때 마레이 선수랑 한번 뛰어보고 싶었어요. 멀로는 다시 만나니까 마레이 멀로를 적었습니다.
아, 여기서 하나 덧붙이자면은 아직도 기억나는 게 작년에 창원에서 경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성현이 형한테 인사하러 이제 벤치로 딱 갔는데 첫 마디가 아, 말해 어떻게 맡아, 아 말해 어떻게 맡아 이러고 시작했어요. 그걸 이제 같은 팀으로 뛴다니 이제 얼마나 든든할까.
비방용으로, 비방용으로 지금 털고 싶으면 근질근질한데 참아야죠.
아 진짜 제가 굉장히 순화해서 순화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 예, 참아야죠. 그리고 팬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어, 저 허리는 괜찮습니다. 허리는 더 좋아졌고 비시즌 준비 잘하겠습니다. 올 시즌 목표는 우승입니다.
피날레를 장식할 우리
어, 잘못했다. 네, 이름은 최진수고요. 포지션을 에스에프, 피에프 삼 점 오 번 썼는데 잘 몰라요, 제 포지션. <laughs> 왔다 갔다 해가지고 팬분들도 헷갈려 하시더라고요. 성격은 그냥 활발한 것 같아요. 그리고 티엠아이는 머리 잘랐고요. 오늘 그냥 자른 거예요. 얘 아까 이상한 거 소문난 건데.
팬분들한테 잘 보이겠다고 오늘 또 머리까지 예쁘게 자르고 와가지고.
아침에 아까 샤워할 때 신났잖아요. 형. 유튜브 찍는다고. <laughs> 거울 보면서 이렇게 했잖아요.
승훈아, 이거를 지금 너한테도 하고 싶었는데 너가 너무 정직하게 읽어가지고 차마 하질 못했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 멤버를 잘못 골랐어. 야, 이런 애들을 붙여주면 누가 당하겠냐 여기서.
하질 못했어.
이거 먹잇감 완전히 이거 진짜 낚싯대도 아니고 투망이잖아, 투망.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은 이름이 기억이 안 나서 이것저것 다 많이 봐요. 기대되는 멤버는 멀로랑 마레이 뽑은 게, 멀로는 아, 들어와봐.
아, 또 따라했어. <laughs>
마레이는 내가 급하게 듣긴 했어. 근데 멀로는 처음 한국, 한국 처음 왔을 때 처음 저랑 뛰었었는데 그때 너무 잘 지냈었고 지금도 뭐 연락하고 지내고 하니까.
한국 처음 왔을 때.
그리고 스스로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이번 연도에는 잘 좀 하자인데 이게 이유가 있어요.
<laughs> 어, 오케이.
아니, 밥을 먹으러 갔는데 경상도 분들이 원래 시원하게 뱉으신다며.
어, 이 최진수 선수 이번에 엘지 세이커 왔지요? 뭐 이러는 거였어. 예, 그때 이번 연도 잘 좀 하시 <laughs> 이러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밥 먹으러 가다가 아니 그니까 아니야 진짜 진짜
아, 잠깐만, 요거 준비했네, 요거.
말했지? 아까 샤워하면서 거울 보면서 아 이발하러 가야지 하면서 멘트 짰다니까.
준비. 형, 아니, 아니 좋았어. 아, 형 진짜 좋아가지고.
아.
아니 시즌 목표는 우승으로 적었어.
예. 아, 너무 좋네요. 아, 이번 교시도 재밌게 나갈 것 같아요, 형 덕분에. <laughs> 정말 잘하신 거는 경민이 형이랑 진수 형이랑 같은 주에 촬영을 안 한 건 진짜 다행이에요. 이유는
왜냐면 그 이유 알잖아. 그 거기 그 그거에 플러스 그거 딱 하면은 나 말, 말은 안 했어요. 그거래서 그냥 그거
자리 좀 바꿔드릴까요? 그럼 이제 그 쿠키 영상 해명할 시간을 좀 갖도록 하죠.
내가 뭐라
전성현이 양홍석에게 충격적으로 한 말은?
아니 그 홍석이가 홍석이가 원래 연락을 잘하다가 어 근데 엘지 왔는데 연락을 안 하더라고.
아, 근데 아, 엄청 친해요. 엄청 친한데 홍석이랑.
그래서 내가 아니야, 내가, 내가 그런 줄 알았어.
아, 근데 홍석이 군 훈련소에 있었잖아. 어.
그런 줄 알았는데 그때 얘한테 전화 왔잖아.
아, 저랑 저, 전화를 하고
아,
얘랑 통화했어.
있는데
아, 우리, 아, 맞아.
어, 어 그래서 어, 이 새끼 봐라.
성현이 형이 네, 누구
근데 사실 홍석이 매주 저한테도 연락 왔어요.
네. 어 아니 원래 원래는 연락 잘했어. 근데 갑자기 안 하길래 너 없을 때 내가 우승한다.
아, 어, 그러니까 진짜 전화로 야, 너, 너 없을 때 내가 진짜 올해 꼭 우승한다 이랬어요.
<laughs> 너 어.
진짜 성현이 형. 근데 아, 옆에서 보는데 든든하더라고요. <laughs>
올해 우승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뭐 조금
아, 나는 좀, 좀 나중에 칠게.
알지? 해야 돼.
아, 나 오늘 좀 힘들어.
뭘요? 아, 형이랑 안 칠라는데.
아, 네가 손 이렇게 하길래.
형 죄송해요. 형밖에 무릎 뜯을 사람이 없어.
아, 그러니까 내가 생각해도 그래.
아니 여, 여기 하면 울어요.
아니
여기 울고 저기 있다 가서 나한테 말 안 걸고 <laughs> 승환이 있다.
근데 갑자기 경민이가 보고 싶어. 어, 그 정도.
어, 그거 맞다.
어, 맞다. 저기 찍어주세요. 오늘도 형 얘기 많이 나왔어요. 지금 맞, 맞죠? 지금 기분 좋다니까요. 오늘 아침부터 기분 좋더라고.
아야, 야, 너 팬들한테 투표해가 제가 망나니에요, 내가 망나니 하잖아? 내가 완빵이야. 내가 이기지.
형 그러다 지면 형 주, 추격 가요.
한번 올려봐봐요. 걱정은
아예 안 하시면 안 되고요. 걱정은 조금 해주시고요. <laughs> 살짝만 해주세요. 살짝만. 선수들 지금 굉장히 열심히 또 시즌 준비하고 있으니까 네, 말로만 뭐 우승하자 이게 아니고 몸으로 다 실천하고 있으니까 기대를 조금 해주시고요. 아무튼 잘 준비하겠습니다.
다들 잘 준비하고 있고 폭탄을 최대한 안에 안 터뜨리고 바깥에 터뜨리는 걸로 노력을 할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코트장에서 상대팀한테 터뜨려.
아, 그러니까 그게 그 말이잖아.
예민해.
아, 나 지금 예민해서
아, 형 도와준
<laughs>
나 아까
거예요.
아니
샤워
도와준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형, 아니.
샤워할 때 한 적이 없는데 지금.
아, 워낙 또 능력이 좋은 형들이 오셔가지고 뭐 옆에서 보면서 많이 배우고 있고 뭐 형들 따라서 하다 보면은 저희 팀이 더 좋아질 거라 생각하고 막내로서 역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진수 선수랑 친해지는 거 미션이었잖아요.
아니야, 너는 오늘부로 끝났어.
안 될 것 같아요.
내가 앞으로 라커룸에서도
진수 형이 그 저한테 말 잘 안 거시고 같은 이제 길길이 형이랑 인덕이 형만 많이 챙기시더라고요.
아, 그 멸치 원정대를 좀 많이 챙기긴 해요. 솔직히 말해서 멸치 원정대.
아니, 야, 너 내가 장난을 줘. 와, 멸치 이게 누가 있을까 하고 우리가 사이클 타는데 얘기를 했어요. 각 팀에 누가 있을지 진짜 없더라고.
엘지 좀 많아요.
어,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갑자기 유튜브에서 아무 상의도 없이 갑자기 지가 지르는 거야, 인도이가. 이름을 언제 졌지? 뭐 이래, 이래가지고
지금 비시즌 준비하는 기간에도 힘들지만 같이 웃을 수 있는 계기가 많은 것 같고 정규리그 들어가서도 엄청 기대가 됩니다.
안녕.
안녕.
아, 챔비를 모르셨어요?
단독 뭐 있냐?
챔비. 챔비.
잠 못 자겠어 오늘.
비? 이거야?
네.
챔비.
아니 왜 뜻이 뭐예요, 챔비가?
챔피언 비상하라. 챔비.
좀 약하네.
처음 알았어.
어, 처음 알았어.
오! 너 처음 알았어. 오! 아, 챔피언 비상하라.
아니 십 년 동안 그걸 모르면 어떡해.
아, 이게 이름이 한번 바뀌었어요 중간에.
나보다 더한 놈이네. 아, 여기 나보다 더한 놈이 십 년을 다녔는데 이걸 모른다고?
아, 원래 세이커스 형, 내가 이분이랑 친해요.
사람 아니네 이거 진짜.
<laughs> 내가 유일하게 나밖에 몰라. 챔비 잘 지내. 지금 꿈나무들의 그 동심을 지켜줘야 되니까.
챔비를 바라보면서 사는 애기들이 있어?
아, 인기 엄청 많아요.
티, 티.
아, 그래?
티, 티. 오.
아니 아니 유기상을 바라보는 아들이 애들이 많겠지. 한 명씩이래.
다 같이 한번 찍을까요 그럼?
아니 아니
다 같이 형 제 뒤로 오세요.
굳이 굳이 안
아, 지금 무릎 이슈로
아, 무릎 무릎 무릎. 아,
맞지? 이게 내가 문제가 아니라고 지금.
하나, 하나, 둘. 기상아, 여기로 들어와. 어. 하나, 하나, 둘.
진수이도 얼짱 각도를 잘 하시네.
야, 이거잖아. 야, 니네가 이러니까 보고 배우잖아. 야, 보고 배우잖아. 애들 좋은 거 가르쳐줘야지 지금.
아, 오늘 솔직히 살짝 걱정했는데 오늘 재밌었어.
완전 좋았어.
진수 형 캐리 오늘.
완전.
형.
비방용 채널 하나 만드시는 게 차라리.